친구들 안녕하세요. 삼월 삼십일 목요일 섬기는 사람이 되어요 라는 제목으로 오늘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을 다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우리 손을 모으고 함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날마다 풍성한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묵상합니다. 성령님, 말씀 잘 깨닫도록 도와주시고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사 절입니다. 섬기는 사람이 되어요 인데요. 자, 목사님하고 본문을 같이 이십사 절부터 읽어봅니다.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방인의 임금들은 그들을 주관하며 그 집권자들은 은인이라 칭함을 받으나 너희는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한 자들인즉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아멘. 자, 제자들 중에는요, 참 어리석은 자들이 많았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는 이유가 이제 메시아로서, 다윗의 자손 메시아로서 다윗왕처럼 이스라엘 나라를 로마라고 하는 나라로부터 되찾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셔서 이스라엘을 다윗왕처럼 힘있게 다스릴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웬일입니까? 예수님은 유대인들에게 잡혀서 십자가에 못 박혀 초라하게 돌아가시고 말죠. 이 일에 실망했던 사람들은 예수님을 떠나가게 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오히려 예수님에게 실망했다 하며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고 외치기까지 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도요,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예수님이 다윗왕처럼 대통령이 될 거야, 왕이 될 거야. 그러면 예수님이 왕이 되실 때 그 옆에 힘 있는 국방부 장관, 내무부 장관, 외교부 장관, 재정부 장관, 국방부 장관 이런 거 내가 할 거야. 그래서 제자들 중에는요, 야, 예수님의 제자 누가 봐도 내가 크지. 아니야, 내가 커 하면서 누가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가장 큰 사람인가 하는 다툼이 일어난 겁니다. 얼마나 의미 없는, 쓸모없는 바보 같은 싸움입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말씀합니다. 얘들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 나라 사람들을 봐라. 임금들이 그들을 주관한다. 어떤 일에 책임지고 맡아 관리하게 하고, 또 집권자들, 권세나 정권을 잡고 있는 사람들은 은인이라, 자신에게 은혜를 베푸는 사람이라 칭함을 받는다. 근데 얘들아, 너희는 그렇지 않잖아. 너희는 그렇지 않아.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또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아. 이게 하나님 나라의 원리입니다. 세상에는 높은 자리, 섬김을 받는 자리가 큰 자라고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과 다릅니다. 섬기는 사람, 예수님처럼 제자들의 발을 섬기시는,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던 그 섬김, 다른 사람을 섬기는 사람이 하나님 나라의 최고 높은 사람입니다. 이게 하나님 나라의 원리, 세상과 다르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힘 있는 사람은 섬김을 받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서는 남을 섬기는 사람이 진짜 훌륭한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나는 섬기는 사람으로 너희 제자들 가운데 있더니라. 자, 그래서 제자들에게 아버지께서 아버지의 나라를 예수님 나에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이제 제자들이 너희들에게 맡기겠다. 그래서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같이 먹고 마시는, 야, 하늘과 땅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과 같은 상에서 음식을 먹는다. 이건 영광스러운 일이죠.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아이돌 있나요? 아이돌과 같이 사진 찍고 인증샷 찍고 또 아이돌과 함께 손을 잡고 길을 거닐고 아이돌이 좋아하는 음식점에 가서 같이 음식을 먹는다. 이건 대단한 일 아닌가요? 그런데 아이돌보다, 아이돌 가수보다 더 위대하신 하늘과 땅의 주인 되신 하나님과 같은 상에서 음식을 먹고 그 하나님이 우리를 내 아들, 내 딸이라고 불러주신다면, 야, 이거는 정말 대단한 일 아닌가요? 그래서 예수님이 내 상에서 너희가 먹고 마시며 또 왕이 앉는 보좌, 하나님이 앉으신 보좌에 너희도 같이 앉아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 하나님의 나라를 영원토록 다스리게 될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님처럼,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처럼 예수님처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그리 되면 너희가 하늘과 땅, 하나님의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너희가 누릴 거야 라고 말해요. 자, 그래서 서로 다른 그림을 찾아봅시다. 같은 그림인데 지금 보세요. 제자들의 표정이 전부 다 무엇인가 좋지 않죠. 지금 서로 막 다투고 있죠. 이게 불만이 가득하죠. 이게 뭘까요? 아, 안 되는데 내가 일 등이 돼야 되는데, 아, 저 잘못하다 쟤한테 일 등 뺏기겠는데, 내가 예수님의 오른팔이 돼야 되는데, 지금 서로 누가 큰지, 누가 훌륭한 사람인지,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앉을 건지 그걸 두고 세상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옥신각신 싸우고 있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을 함께 생각해 본다면 예수님 제자들 사이에 다툼이 일어났죠. 다툼이 일어난 이유가 뭡니까? 내가 예수님께 더 사랑받는 제자야. 내가 더 큰 제자야. 내가 더 높은 권위를 가졌어. 내가 제일 힘이 세고 돈이 많아. 그 뭐예요? 이거죠. 내가 더 큰 자야. 내가 예수님보다, 아, 내가 너희들보다 제일 큰 자야. 그래서 내가 더 높은 자리에 앉아야 돼. 서로 다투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다툼을 보시고 누가 큰 자인지를 말씀하시지요. 누가 큰 자라고 말씀합니까? 자, 부등호로 표시해 봅시다. 높은 자리에서 먹는 왕과 같은 사람. 이 사람이 큰가요? 아니죠. 어떤 사람? 그렇습니다. 종이 되어서 남을 섬기는 사람. 종이 되어 남을 섬기는 사람. 섬기는 자, 그 사람이 가장 높은 사람이다. 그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얻을 것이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자, 그래서 말씀 행하기입니다. 예수님은 섬기는 자는 낮은 자리에서 불쌍한 사람을 도와야 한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나는 도우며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하죠. 주위에 내가 섬겨야 할 사람은 누가 있을까요? 이름과 방법을 적어보고 실천해 봅시다. 나의 섬김이 필요한 사람. 자, 우리 친구들 누구를 섬길까요? 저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평상시에 여러분을 가장 잘 섬기는 여러분의 부모님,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을 위해서 일하고 용돈 주시고 옷도 주시고 맛있는 음식도 주시고 항상 여러분을 돌봐주시고 지켜주시고 여러분을 섬기는 부모님, 또 여러분의 이웃, 여러분의 친구, 여러분의 선생님, 그런 분들한테 이제 여러분의 구체적인 섬김이 필요합니다. 어떻게 그분들을 섬길 수 있을까? 어떻게 이웃 사람들을 섬길 수 있을까? 여러분들이 한번 고민을 해보세요. 고민을 해서 부모님을 제가 이렇게 섬길래요. 내 선생님을, 내 친구를 이렇게 섬기겠어요. 여러분이 한번 여기다 쓰고 결심해 봤으면 참 좋겠습니다. 예, 결심입니다. 자, 이번 주 외울 말씀인데요. 빈칸을 채워가며 함께 외워볼까요? 그때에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칠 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외워봅시다. 그때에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칠 절 말씀. 아멘. 우리 함께 손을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묵상할 수 있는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큐티를 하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아가요. 예수님처럼 낮은 자리에서 이웃들을 섬기는 하나님 나라의 가장 높은 사람, 하나님 저희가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깨달은 말씀 믿음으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지혜와 능력 주세요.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큐티로 시작한 하루, 큐티로 마무리한 하루, 가장 행복합니다.